안녕하세요. 시니어영웅 티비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건조해지면서 아침마다 목이 칼칼하고 입술이 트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가습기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가습기 종류 제대로 모르고 사면 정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다 비슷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지만 가습 방식에 따라 위생, 전기세, 소음, 안전성이 다 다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어떤 가습기가 우리 집에 딱 맞는지 헷갈리지 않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가습기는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나눠집니다. 초음파식, 가열식, 기화식, 그리고 복합식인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음파식 가습기입니다. 초음파식은 물에 진동을 줘서 물을 아주 작게 안개처럼 뿜어주는 방식으로 가정에서 오래전부터 많이 사용해온 가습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점은 소리가 거의 나지 않고 전기세 부담도 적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대중적으로 많이 쓰여왔어요. 다만 물을 끓이지 않기 때문에 물을 자주 갈고 기계를 깨끗하게 씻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세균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가격은 보통 2만원대부터 10만원대까지 다양합니다. 두 번째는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가열식은 물을 끓여서 따뜻한 수증기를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물이 끓으면서 세균이 죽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깨끗한 가습이 가능해요. 또 겨울에 방이 조금 더 따뜻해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가열식은 물을 끓이는 방식이라 전기세가 좀 더 들고 가격대도 대체로 높은 편입니다. 또 내부 온도도 높아 넘어뜨리거나 물 없이 오래 켜두면 위험할 수 있어서 사용하실 때만 조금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최근 제품들은 자동 전원 차단 같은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긴 한데요. 그래도 손주들이 자주 오신다면 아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시거나 바닥보다는 책상 위쪽에 올려두시면 더 안전합니다. 뜨거운 김이 나오기 때문에 만약 아이가 만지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재질은 스테인리스나 실리콘 소재를 추천드립니다. 플라스틱은 고온에서 오래 쓰면 변형되거나 환경호르몬 우려가 있기 때문이에요. 스테인리스나 실리콘은 열에 강해서 더 오래 쓰고 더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보통 10만원에서 30만원대 정도입니다. 세 번째로 기화식 가습기예요. 기화식은 젖은 필터에 바람을 보내서 물을 자연스럽게 증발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어르신들이 사용하시기에 특히 좋습니다. 과습이 잘 생기지 않고 세균이 공기 중으로 바로 나올 걱정이 적습니다. 또 구조가 단순해 사용법이 쉽고 밤에 소음도 적어서 주무실 때 방해가 덜 됩니다.
필터를 가끔 교체해줘야 하고 가습 속도가 조금 느릴 수 있지만 안전하고 관리 부담이 덜해서 추천드립니다. 가격대는 보통 5만원에서 20만원대입니다. 네 번째는 복합식 가습기입니다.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여러 방식의 장점을 한 번에 담은 가습기예요. 물을 살짝 데워서 세균 걱정을 줄이고 거기에 기화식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습기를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초음파식처럼 물이 공기 중에 바로 튀지 않고 가열식처럼 너무 뜨겁지도 않으면서 기화식처럼 과습 걱정도 적고 결국 깨끗하고 안정적인 가습이 가능합니다. 또한 바람 소리가 크지 않고 따뜻한 공기가 은은하게 퍼지면서 겨울철 방안이 포근해지는 장점도 있어요. 다만 여러 방식이 함께 들어가다 보니 구조가 조금 더 복잡하고 필터나 물통을 정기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깨끗하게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요즘 보급형은 3만원에서 4만원대부터 있고 기능이 많은 제품은 20만원 이상으로도 올라갑니다. 편하게 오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잘 맞는 제품이에요. 정리해 볼게요. 가습기는 종류마다 장점이 조금씩 다릅니다. 초음파식은 조용하고 저렴하지만 청소가 중요하고 가열식은 가장 깨끗하지만 전기세와 화상에 주의해야 합니다. 기화식은 안전하고 자연스러워 어르신들께 특히 좋고요. 복합식은 편안하고 깨끗하게 가습하지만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늘 가습기 종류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가습기는 어떤 제품을 선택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물을 자주 갈아주시고 기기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 실내 습도는 40%에서 60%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해요. 너무 건조해도 안 좋고 너무 습해도 좋지 않으니까 가끔씩 습도 체크해 보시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습도를 자동으로 맞춰주는 가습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방 안 습도를 알아서 일정하게 유지해주니까 조금 더 편하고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니어 영웅 TV 가족 여러분들 모두 따뜻하고 촉촉한 겨울 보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